와, 상어 이빨.
The fashion show.
이거 만들어줘, 아빠. 엄마가 풀이야? 어.
라스베가스.
오마.
오.
로마, 마법사.
오, 카드뮤.
와.
자, 뮤로 시작하는 말 있나요?
뮴바이.
그 뭄바이지. 아빠가 졌다.
아빠가 졌네.
Welcome to 네바다 여기. 오, 슈야 여기서부터 네바다야.
오. 아, 내 화장 되게 멋지네.
그럼.
오. 오.
왜 멋있어?
딱 봐도 좋아 보이네.
하나, 둘, 셋.
아, 망고 향이 나는 술.
턱은 최대한 갸름해 보이도록.
생일 축하합니다.
하려고 차를 부시고 소지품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절도 훔쳐가는 곳. 저기다 한자로 썼어 그래. 차량을 부시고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훔쳐가는 일이 자주 있는 곳입니다. 소지품 내가 갖고 있는 거.
응?
진짜 개코 안 하고 이거 할 거야?
어, 괜찮은데?
그러면 오늘 좀 수영하면서 고민을 해봐. 그러고 나서 진짜 계속 이거가 너무 갖고 싶고 생각이 나면 저녁에 와서 이걸 다시 사줄게, 알았지? 잘 생각해봐. 내가 개코보다 이게 더 재밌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 사러 가자. 오늘 좀 되게 우리 호텔에 있는 데만 흐리다 먹고. 자, 엄마랑
이거 만들어줘, 아빠.
어.
저거 독 있는 거울이야.
와, 진짜?
어. 이건 피라냐야. 진짜 날카로운 이빨을 가졌지.
오, 진짜 이빨 진짜 뾰족하다.
어.
와, 와, 이게 피라냐
아, 이빨 보여주시네.
땡땡.
이빨이래. 진짜 뾰족뾰족한데?
이거 피라냐 이빨이야.
어.
우와, 턱도 진짜 커.
우와.
이거 딱 봐도 나만한데?
그지? 이거 봐. 이거 뭐라 그러지? 납작하네.
와, 톱상어 비주얼이 진짜 압권인데?
진짜 무섭다.
와, 상어 이빨.
저 진짜 lazy다, lazy.
우와.
어, 온다, 온다. 지금.
좋다.
어,
선택을 잘했다.
자유의 여신상. 오.
롤러코스터야, 롤러코스터.
먹고 싶었던 음식 소세지. 맛있어?
하나, 둘, 셋. 하나. 우와. 우와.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그런 뜻의 원수가 있고 하나는 이제 대통령 같은 사람을 이제 원수라고도 하지. 으뜸가는 권력을 지니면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
근데 엄마 원수, 근데 원수, 하나님의 원수를 사랑하지 말라고 하셨어?
응, 응. 사랑하라고.
네?
원수도 사랑해라. 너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사랑해라.
아, 그래.
음.
그래서 그런 거야.
되게 재밌는 주하튜브 보겠다고. 크크크.
어, 라스베가스 여행에 대해서 주하는 어떤 느낌이 들어?
좋아.
어떤 게 좋은 것 같아?
나는 분수쇼 트램 그리고 여기 호텔.
아, 호텔도 너무 좋았어?
어.
어, 호텔에서 제일 뭐 좋았던 거는?
생일 파티 하는 거.
아, 생일 파티한 거?
그리고 분수쇼 본 거.
아, 분수쇼 본 거?
어.
여기에 카지노도 많이 있었잖아.
어.
카지노 뭔지 알지?
플레이하면 중독된 거.
<laughs> 너무 많이 하면 중독되는 거.
어. 중독된 건 아니겠지?
뭐라고 마리오 카트에 우리 셋 다 중독된 건 아니냐고?
응.
그 중독됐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아마 그 체크 사항들이 있을 거야. 막 주하가 밥 먹는데도 마리오 카트 생각만 나고 마리오 카트를 안 하면 막 팔이 떨린다든지 뭐 그러면 마리오 카트에 중독되는 거지. 근데 엄마가 마리오 카트 못하게 했을 때 주하가 딱 그만둘 수 있고 수학 문제 풀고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딱 수학 문제 풀고 할 수 있으면 중독은 아니야.
아, 그래? 나 맨날 수학 풀고 하잖아.
어, 그래.
응.
그러면 중독은 아니지.
날씨 좋네.
날씨 좋네, 오늘.
<laughs>
조심조심 앞에.
아빠 이렇게 하면 날렸잖아.
그래.
Towers and Crystal's Retail District.
How do you feel?
끝.
Good.
Have fun and remember to tell your friends about the Las Vegas monorail.
습혀 있다, 저기 옆에.
That is when they finally hail a cab and get up the Fashion Show Mall via the public transit at street level. This is the last stop.
여행 이틀 동안 거의 매일 12시, 밤 12시까지 달린 주하는 마지막 오는 30분 전에 잠이 드셔서 깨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